안녕 나 만나서 반가워 뭔데, 랜니? 이번엔 친구들이랑 같이 그려보자! 우리도 같이? 응! 다 같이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려보자! 다들 여기 마법 스케치북 보이지? 나랑 라라가 했던 것처럼 너희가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그려봐! 일단 머릿속으로 뭘 그릴지 생각하는 게 중요해! 다들 생각했지? 그림을 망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리니, 스케치북이 이상해! 멍치, 멍치! 멍치, 멍치! 멍치, 멍치! 멍치, 멍치! 뭉치뭉치 작전을 시작할 때야. 이쪽 뭉치들은 스케치북을 빼앗아오고, 이쪽 뭉치들은 친구들을 내려오자. 자, 가자! 요정들을 괴롭히면 어떡해 뭉치들은 친구를 괴롭히지 않는다 스케치북도 망가지랬잖아 뭉치 우리가 싫어진는 거야 아니야 그럼 대체 왜 그러는 건데 뭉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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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 잠깐만 혹시 친구들이 스케치북으로 안 돌아갈까 봐 그런 거야. 정말? 랜이랑 나라가 친구들을 빼앗아갔다. 뭉치 뭉치 빼앗아간 게 아니야. 같이 잠깐 놀고 있었던 거야. 우린 요정들을 빼면 친구가 없다. 뭉치 뭉치 뭉치. 너희도 우리랑 친구가 되면 되잖아. 나도 그리고 싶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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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같이 그리자, 뭉치. 너희가 그리고 싶은 상상은 뭐야? 스케치북을 다 채웠구나! 이섭 할아버지다! 스케치북을 빈틈없이 채우면 또 다른 스케치북의 모험이 펼쳐진단다 한번 새로운 모험을 떠나보겠느냐? 레닐라라! 네 좋아요! 뭉치들아! 너희 덕분에 스케치북을 다 채웠어! 우리랑 같이 새로운 모험을 떠날래? 뭉치 뭉치! 요정들도 같이 갈거지? 응, 응, 그럼 그래, 당연하지. 그럼 새로운 마법 스케치북의 세계로 다 함께 출발. Yeah. Yeah.